안녕하세요, 츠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마이크를 쓰면서 한번 command 강좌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제일 처음에는 command를 소환해야겠죠? 자, 소환하는 방법은 제가 설명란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command block을 두 칸 파주시고 한 설치해주세요. 그리고 명령은 이제 이걸 쓸 필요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냥 쳐보겠습니다. 자, 맨 처음에 title이라 적어주세요. title이라 적고, P는 자기만 뜨는 거고 A는 모든 사람이 뜨는 겁니다. 자, 일단 저는 P로 할게요. 자, 타이틀 다음에 다시 title을 한번 더 적어줘야 해요. 그리고 이제 텍스처를 쓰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설치해주세요. 이 위에 블록 설치하고 이 위에 또 가압판을 설치하면 안녕하습니다. 이상한데? 예. 자, 어쨌든 이렇게 텍스처가 져요. 네, 텍스처가 뜨는데, 이걸 제가 이제 곧 활용을 많이 할 거예요. 자, 이상 매우 간단한 command 강좌였고요. 도움이 되셨거나 신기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이상 츠아였습니다.